영아부 친구들 안녕! <laughs> 네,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이지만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러 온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참 아름다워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참 아름다워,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해.
네, 이렇게 멋진 자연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찬양하겠습니다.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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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후 풀어주셨죠.
십자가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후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맞아요, 멋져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왜 멋있냐면요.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후 풀어주셨죠.
십자가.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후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네, 여기서 앞에서요, 우리 아영이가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요. 예수님 멋져요. 같이 해주는데요. 우리 집에서 함께 찬양 부르는 친구들도 멋져요, 멋져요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멋질까요? 아니죠. 멋져요, 멋져요 하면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십자가 열쇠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후 풀어주셨죠.
자유해요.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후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한 번 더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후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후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네, 우리 예수님 따봉 따봉 따따봉 최고입니다. 네, 우리 다음 주에도 신나는 율동 하기로 해요. 네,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가족들 늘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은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 많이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 이렇게 건강하고 밝게 자라나고 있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모였습니다. 혹시나 한 주일간 저희가 잘못된 점이 있었다면 이 시간 보혈로 덮어주시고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저희 힘으로 살아보려고 했던 모습 다 용서해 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가족들 되게 해주세요. 특히나 아이들을 양육하는 저희 부모들이 신앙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저희로부터 아이들에게까지 흘러넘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신 말씀이 저희들의 삶 속에서 체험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 다 함께 모일 수는 없지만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부모님과 아이들의 모습 하나님 귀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큰 은혜로 함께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크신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 이사야 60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먼저 읽겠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밤이 되었어요. 너무나 캄캄해요. 캄캄해서 너무나 무서워요. 아, 무서워. 빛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이 밤이 무섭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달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달빛을 보고 엄마와 함께 손을 잡고 걸을 수도 있고 이 달빛을 의지해서 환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캄캄한 밤이지만 이 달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빛을 따라 길을 가고 엄마와 함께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 깜깜하다고 어둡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바로 그 달빛이 있기 때문에 달빛을 통해 그 밤 속에서도 캄캄함 속에서도 우리는 환한 빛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달빛은 어떻게 빛을 내는 걸까요? 이 달이 스스로 빛을 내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 달은 어떻게 빛을 내냐면 지구와 태양이 있는데 태양의 빛을 받아서 달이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저 태양이 있기 때문에 태양의 뜨거운 빛으로 이 달빛이 그 빛을 받아 지구에 있는 우리들에게 달빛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읽었죠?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빛이 어떤 빛이냐면 2절 말씀 가운데 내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빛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캄캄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또한 힘든 상황 형편 가운데 무서워하지 않고 힘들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빛으로 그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 빛을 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이 빛을 발하려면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말씀을 잘 듣고 찬양도 크게 하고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잘 왔다, 그래 예배를 잘 드리는구나 하고 그 빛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또 우리 친구들 집에서 또한 날마다 기도하길 바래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그 기도 가운데 우리가 두려움 없이 기도의 능력으로 기도의 힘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드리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빛이 우리를 감싸고 우리는 그 빛 안에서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 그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며 빛을 발하길 바래요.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빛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또 많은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요. 우리 부모님 마찬가지죠. 우리 부모님들도 빛을 발해야 돼요. 원래 이사야 60장의 말씀, 이 빛을 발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또 이 땅 가운데 빛이 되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받아 이제 그 빛을 발하는 가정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휴가를 맞이해서 이제 고향에 내려갔더니 저희 큰형 집에 이렇게 전기 판넬, 이제 전기, 태양광 전기 시설이 있는 걸 봤어요. 이 태양광 전기 시설 가운데 전기세를 아주 적게 낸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집집마다 태양광 전기가 이제 그것을 설치하고 활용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태양광 전기가 그냥 전기를 만들어내나요? 아니죠. 네. 그 태양빛이 있을 때에 그 빛 가운데 이 전기 판넬이 빛을 받아서 이 가정 안에서 전구도 빛을 발하고, 가정 안에서 냉장고도 빛을 발하고, 가정 안에서 세탁기도 돌리고 전기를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만일 이런 태양빛을 못 받는다면 그 전기를 만들어낼 수 없겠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님들도 가정에서 양육의 삶을 살 때, 또한 부부의 삶을 살 때 때로는 힘들고, 또한 요즘 코로나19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 답답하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또 경제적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불 없는 그런 방처럼, 깜깜한 방처럼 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이 빛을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캄캄한 코로나19의 상황, 그 캄캄한 양육의 현장 가운데 그 빛으로 말미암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 빛을 발하면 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빛을 가지고 사랑하는 배우자, 남편에게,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 빛을 전해줄 수가 있어요. 더 나아가 이 빛을 받으면 이 빛을 가지고 자녀에게 빛된 부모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빛을 받지 못하면 우리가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빛을 발할 수가 없겠지요. 오늘 어떠한 가정의 모습을 살고 있습니까? 나의 양육의 현장, 나의 가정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혹시 불 꺼진 집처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들도 자신의 신앙을 바라보시고 혹시 내가 빛을 못 받고 있어서 마치 이 태양광 전기 판넬이 빛이 없을 때 아무런 작동을 못하는 것처럼 내 가정생활이, 양육의 삶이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빛을 받아 그 빛을 가정에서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그 모든 삶 가운데 빛을 발하는 우리 부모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은 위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빛이 있을 때에 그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 가운데 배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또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빛이 삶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의 자녀도 이 땅 가운데 빛을 발하며 또한 성장할 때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며 이 캄캄한 시대 가운데 정말 빛이 되어서 환히 밝혀주는 하나님의 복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 너무나 힘들고 또 양육의 삶 가운데 지치고 피곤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그 에너지가 바닥난 것처럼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찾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빛을 더해주시고 그 빛으로 말미암아 가정에서의 모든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과 능력과 은혜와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가정 가운데 사랑의 빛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가정 가운데 기쁨의 빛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빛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을 통하여 양육의 현장 가운데, 경제의 현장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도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물을 드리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코로나19의 상황이 길고 또한 우리의 삶이 너무나 피곤하고 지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삶을 어둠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10의 1조를 구별하며 감사의 제목으로 드리며 작정한 주정헌금으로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을 위해 선교 예물로 드립니다. 이 모든 예물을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또한 이 예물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빛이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넘쳐나서 정말 어둠을 몰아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드린 손길을 하나님 은혜의 손으로 장중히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 이 시대 가운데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또한 성장할 때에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지혜가 충만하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자라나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며 기도할 때에 정말 질병의 아픔이 있습니까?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관계에 시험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목화 가정의 모든 일 가운데 피할 길을 더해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더해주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응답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거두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정말 고통이 변하여 근심이 변하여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역사 축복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빛 가운데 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서 빛을 발하며 자라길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 그 모든 심령과 믿음 위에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네, 영아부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아부 예배는 이렇게 오전 9시 25분에 영아부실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요. 10%만 참석 가능하지만 예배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예배 드릴 분들은 미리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비대면 영상 예배는 이 실시간 예배를 11시에 밴드에 올려서 들을 수 있게 합니다. 거기 예배 후에 아멘 달아주시면 저희 출결로 확인되니까요. 네, 많은 참여해주세요. 오늘 말씀 암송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5장 1절 말씀 시작. 오라 너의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 55장 1절 말씀. 네, 오늘 이사야 60장 1절 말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 말씀도 한 주간 주님의 말씀으로 품에 안고 살아가는 영아부 식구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